사 년 전 내장산 국립공원의 관광호텔 터를 한 투자가가 사들였는데요. 개발은커녕 시민들의 걱정만 키웠다고 합니다. 어찌 된 일인지 이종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내장산 국립공원 한가운데 옛 관광호텔이 있던 땅입니다. 사 년 전 지역 출신 사업가가 새 호텔을 짓겠다며 사들였지만 지금까지도 그대로입니다. 지난해 이 사업가가 제출한 호텔 건립 계획안에 일부 국공유지가 포함되자 시가 특혜 시비 등을 이유로 다른 땅 매입을 권유했는데 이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. 갑자기 치솟은 땅값 때문에 수익성이 부족하다며 사업을 중단한 겁니다.
앞에 도로 좀 넣었다고 해서 개인 특혜 준다 지구단위 서류 넣은 걸 뺐어요, 내가. 그래서 이제 있었더니 뒤에 땅을 뭐 이백만 원짜리 사라. 사업성이 도저히 현재도 잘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.
이러는 사이 호텔 용지는 삼 년 동안 사설 주차장으로 쓰였는데 시의회가 최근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. 호텔을 짓겠다고 해놓고 일부 도 땅을 무단 점용해 주차장 영업까지 했는데도 시가 이를 방치했다는 겁니다.
사 년 동안 음, 호텔을 건립하려는 의지보다는 주차장 영업에 더 매진을 했다. 아, 또한 여러 가지 불법을 어, 자행을 했고.
정읍시는 특혜는 없었다며 호텔 착공을 위해 계속 설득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.
그분하고 서로 이렇게 밀착하게 접촉하면서 빨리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정읍시가 삼천억 원을 들여 내장산 사계절 관광지화에 박차를 가하고는 있지만 정작 내장산 한복판은 애물단지로 전락하는 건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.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.